흑인에 대한 경찰의 과잉 대응으로 미국 사회는 아직도 시끄러운데요. 이번에는 한 흑인 남성이 대낮에 경찰 2명을 사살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 흑인 남성은 자살을 택했습니다. 워싱턴 김범현 특파원입니다.
크리스마스를 앞둔 지난 주말 오후 미국 뉴욕 브루클린의 길가에 세워져 있던 순찰차 조수석 쪽으로 한 흑인 남성이 다가왔습니다. 곧바로 무차별 총격을 가했고 순찰차 안에 있던 두 명의 경찰은 손쓸 겨를도 없이 총에 맞아 숨졌습니다. 올해 28살로 이스마일 브린슬리로 알려진 이 흑인 남성은 경찰의 추격을 받자 지하철역 안에서 갖고 있던 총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이 흑인 남성은 범행에 앞서 자신의 SNS 계정에 최근 경찰의 과잉 대응으로 숨진 두 명의 흑인 이름을 거명하며 복수를 암시하는 메시지를 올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을 돼지라고 언급하면서 그들이 우리 중 한 명을 데려가면 우리는 둘을 데려가자고 적은 겁니다. 일각에서는 브린슬리가 이슬람 극단주의 추종자일 수 있다는 주장도 있는 가운데 뉴욕 경찰은 브린슬리의 시위 참여 여부 등 범행 동기를 조사 중입니다. 하와이에서 겨울 휴가 중인 버락 오바마 대통령은 성명에서 경찰들은 존경을 받아야 마땅한 사람들이라며 이번 사건을 규탄했습니다.
Those that incited violence on the street under the guise of protest, that tried to tear down what New York City police officers did every day.
그런가 하면 이곳 시간으로 21일 새벽 미국 플로리다주의 파이넬러스 카운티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경찰관 한 명이 신고를 받고 출동했다 총에 맞아 숨졌습니다. 워싱턴에서 뉴스와이 김범현입니다.
미국 뉴욕에 이어서 플로리다주에서도 경관이 총에 맞아 숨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만 하루도 채 안 되는 사이에 무려 3명의 경관이 피격으로 사망하게 되면서 미국 사회가 다시 술렁이고 있습니다. 댈러스에서 장현구 특파원이 전해왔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곳은 플로리다주 중서부의 대도시 템파에서 북서쪽으로 48km 떨어진 타폰 스프링스입니다. 현지 경찰은 17년차 베테랑 콘덱 경관이 21일 오전 3시 누군가 현관을 두드린다는 신고를 받고 아파트 단지에 출동했다가 변을 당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경찰은 차량으로 도주하던 올해 23살의 청년 파리아를 1급 살인 혐의로 체포해 범행 동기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용의자는 히스패닉계로 알려졌으며 현지 언론은 용의자가 지난 3월 교도소에서 출소한 인물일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숨진 경관은 플로리다주로 이주하기 전 뉴욕에서 5년간 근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교적 평온한 이 지역에서 45년 만에 경찰이 근무 중 순직하면서 시민들은 경찰서 앞에 꽃다발을 두고 애도하고 있습니다.
만 하루도 안 돼 경관 3명이 살해당하자 미국 사회가 다시 요동치고 있습니다. 잇따라 발생한 백인 경관에 의한 흑인 사망 사건으로 시위가 전국으로 확산하는 형국에서 등장한 또 다른 돌발 변수에 미국 사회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댈러스에서 연합뉴스 장영구입니다.
지난 7월 미국 미주리주 퍼거슨에서 백인 경관의 총격을 받고 숨진 흑인 청년 마이클 브라운의 가족은 미국 뉴욕에서 발생한 경찰관 살해 사건을 비난했습니다. 브라운 가족은 성명을 통해 경찰을 직접 겨냥하는 어떤 종류의 폭력도 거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경찰을 죽인 행위는 용서받을 수 없다면서 우리 사회의 평화를 가져오려면 경찰과 함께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시민단체인 퍼거슨 행동연대 역시 경찰관 살해 사건과 최근의 시위와는 무관함을 강조하며 가족을 잃어 슬픔에 빠진 경찰관 가족들과 아픔을 같이 한다고 밝혔습니다.